철도 역사의 경우 철도 차량 및 궤도에서 발생하는 진동, 구조 소음, 분진 등이 기둥이나 슬래브, 벽체를 통해 직접 전달되어 쾌적한 철도시설 환경 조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신설 역사의 경우 타 기술 대비 진동 저감에 뛰어난 floating 궤도 공법을 바로 적용할 수 있으나 기존 역사의 경우 기존 선로상의 운행 지장을 초래하기 때문에 소음, 진동을 저감할 수 있는 기술 적용이 어렵습니다. 에스코알티에스의 사전 제작형 플로팅 슬래브 궤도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우수한 기술입니다. 본 궤도는 사전에 제작하기 때문에 전용 리프팅 장비 등을 활용하면 운행 중인 선상의 차단된 시간 내에 기존 궤도를 신속히 교체할 수 있습니다. 방진과 내구성이 우수한 기계식 마찰 댐퍼를 적용하여 소음 및 진동을 저감하는 기술 역시 세계 최고 수준이며 국내 철도 환경을 고려해 개발한 국산 기술로 해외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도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사전 제작형 플로팅 슬래브 궤도 기술은 먼저 시공될 역사에 기존 레일과 침목, 자갈을 제거하고 리프팅 유닛 진입을 위해 임시 궤도를 부설한 뒤 임시 레일을 철거함과 동시에 패널을 순차적으로 설치하는 방식으로 일일 차단 시간 내 궤도를 최대 20m까지 개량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에스코알티에스의 사전 제작형 플로팅 슬래브 궤도 기술은 국내 대천역의 현장 시험 부설을 완료하였으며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에서 실시한 현장 테스트 결과 소음 및 진동 저감 효과가 매우 우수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에스코알티에스는 국내외 기존 역사의 소음과 진동으로 인한 시설물을 보호하고 민원 발생 등을 해소시키며 철도 건설기관의 기존선 개량 및 신설선 설계 시 사전 제작형 플로팅 슬래브 궤도 기술을 적용하여 철도 환경 개선을 위해 앞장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